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루하루 말씀을 암송하기 어려우셨죠? 말씀을 재밌고 쉽게 우리 함께 선포해 볼까요? 네개 능력 네개 능력 네개 능력 내게 능력 주시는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수있느니라빌립보서4장 13절 말씀하면 할렐루야. 우리 다시 한 번, 선포해 볼까요? 내게 능력 내게 능력 내게 능력 내게, 내게, 내게 능력 주시는 성령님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하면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세요? 말씀 암송 참 쉽죠? 우리 삶에서 항상 말씀을 적용하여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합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